팔월 십칠일 목요일 형제를 비판하지 말라란 제목으로 로마서 십사 장 일에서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심에 감사합니다. 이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말씀이 들리고 복음이 들리기 원합니다. 말씀대로 믿고 살고 누리는 인생이 되게 하시고 이 시간도 우리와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본문의 말씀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를 너희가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라. 어떤 사람은 모든 것을 먹을 만한 믿음이 있고 믿음이 연약한 자는 채소만 먹느니라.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기지 말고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하지 말라. 이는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음이라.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너는 누구냐? 그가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음에 그가 세움을 받으리니 이는 그를 세우시는 권능이 주께 있음이라. 어떤 사람은 이 날을 저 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 중에 누구든지 자기를 위하여 사는 자가 없고 자기를 위하여 죽는 자도 없도다. 우리가 살아도 주를 위하여 살고 죽어도 주를 위하여 죽나니 그러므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이를 위하여 그리스도께서 죽었다가 다시 살아나셨으니 곧 죽은 자와 산 자의 주가 되려 하심이라. 네가 어찌하여 네 형제를 비판하느냐? 어찌하여 네 형제를 업신여기느냐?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리라. 기록되었으되 주께서 이르시되 내가 살았노니 모든 무릎이 내게 꿇을 것이요 모든 혀가 하나님께 자백하리라 하였느니라. 이러므로 우리 각 사람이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아멘. 도움말입니다. 직고하다는 바른대로 고하여 알리다, 사실대로 아뢰다는 뜻입니다. 본문 요약입니다. 우리는 믿음이 연약한 자를 봤되 그의 의견을 비판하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이 그를 받으셨기 때문입니다. 서 있는 것이나 넘어지는 것이 자기 주인에게 있는 것처럼 우리도 사나 죽으나 주의 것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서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할 것이므로 서로 비판하면 안 됩니다. 오늘의 중보기도입니다. 위정자들에게 국민을 사랑하는 마음을 주셔서 비판보다 화합으로 나라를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본문 해설입니다. 첫 번째, 하나님이 받으셨습니다. 일에서 삼 절의 내용입니다. 이방인 성도들은 그리스도가 오셔서 모세 율법의 계명들을 끝내셨음을 알고 모든 것을 먹었지만 유대인 성도들은 특정한 율법의 요구들에 매여 출처가 불분명한 고기를 먹지 않고 채소만 먹었습니다. 그래서 먹는 자는 먹지 않는 자를 업신여겼고 먹는, 먹지 않는 자는 먹는 자를 비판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내 신앙 기준으로 다른 이의 믿음을 비판해서는 안 됩니다. 그저 내가 할 일은 비판을 그치고 서로를 공동체의 사랑과 교제 속으로 받아들이는 것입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공동체에서 내 믿음의 잣대로 다른 이를 업신여기거나 비판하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이 받으신 성도를 비난하지 않고 받아들이고자 어떻게 하겠습니까? 두 번째, 우리가 주의 것이로다. 사에서 구 절의 내용입니다. 공동체에서 다른 성도를 비판하는 것은 월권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이 남의 하인을 비판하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다른 성도가 서거나 넘어지는 것은 모두 그의 주인에게 있습니다. 그의 주인이 바로 나의 주인이신 예수님입니다. 또한 무엇을 먹거나 무슨 날을 지키거나 하는 문제는 각자 자기 마음에 정한 대로 하면 되는데, 중요한 것은 자기를 위하여 하지 않고 주를 위하여 하는 것입니다. 내가 주의 것임을 알고 주를 위해 하는 것은 하나님이 기쁘게 받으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내가 다른 성도를 비판해서 그를 세워줄 수 있다고 착각하진 않습니까? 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님께 감사함으로 행하는 다른 성도의 행위를 인정해 줍니까? 세 번째, 자기 일을 하나님께 직고하리라. 십에서 십이 절의 내용입니다. 믿음이 연약한 자와 강한 자 모두 나의 형제입니다. 따라서 다른 성도를 비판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 자리를 모르는 것이며 경계를 넘는 것입니다. 형제를 비판하지 않으려면 우리가 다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임을 알아야 합니다. 마지막 날에 우리는 모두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무릎을 꿇고 자신의 죄를 자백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내 형제를 비판하거나 업신여기면 안 됩니다. 그를 판단할 뿐만 아니라 나를 판단할 분은 오직 하나님이십니다. 적용 질문입니다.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우리 각 사람이 하나님께 직고할 것임을 압니까? 그것을 기억함으로 내가 그쳐야 할 형제 비판이나 업신여김은 무엇입니까? 오늘 기도하기는 하나님이 받으신 성도를 비판하고 업신여겼던 죄를 회개하오니 용서해 주옵소서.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의 것임을 알고 무엇을 하든지 주를 위해 하며 하나님께 감사하게 하옵소서. 우리 각 사람이 마지막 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설 것을 알아 비판을 그치고 자기 죄만 보게 하옵소서. 아멘. 묵상 간증입니다. 제가 남보다 나은 줄 알았죠? 라는 제목으로 장동현님의 말씀 적용글입니다. 수년 전 저는 저와 성격이 많이 다른 자매와 교제를 했습니다. 솔직해서 좋다고 생각한 것도 잠시, 얼마 지나지 않아 여자친구는 이해할 수 없는 타이밍에 자주 화를 내곤 했습니다. 그럼에도 저는 여자친구가 고치려는 의지를 보여 결혼을 준비했습니다. 하지만 저희는 거의 하루도 거르지 않고 다투다가 결국 결혼식 당일에 파혼하고 말았습니다.
이후 저는 파혼의 책임이 여자친구에게 있고 나는 피해자일 뿐이라고 생각하며 지냈습니다. 그러다 공동체에 속해 말씀으로 양육을 받고 나서야 당시 여자친구의 잦은 화가 자신을 있는 그대로 사랑해달라는 외침이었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각자 타고난 성정이 있는데 제가 여자친구를 연약한 자로 여기며 비판하고 날마다 옥죄었던 가해자였다는 것이 깨달아졌습니다. 언젠가 자신이 예쁘냐는 여자친구의 질문에 저는 외모보다 성품이 아름다운 사람이 좋다고 답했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묵상하던 중 저의 말과 다르게 매일 다투면서도 결혼 직전까지 관계가 이어진 원동력 중 하나가 그녀의 외모였음과 제가 외모를 중시하면서도 거룩한 척 성품과 신앙이 중요하다며 나 자신과 남을 속여왔음을 깨달았습니다. 그러고도 이것을 인정하기 싫어서 몇 달을 앓은 후에야 나 자신을 직면하게 되었고, 그제야 제가 난 자매의 외모부터 본다고 말하는 형제들을 무시하고 업신여김을 알게 되었습니다. 또한 자기 자신과 남에게 솔직한 그들이 저보다 낫다는 것도 인정되었습니다. 이 사실을 깨달은 뒤부터 제 마음속에 그어왔던 선이 사라지고 공동체 형제들과 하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나보다 낫다고 생각되니 지체들의 나눔을 이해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아직도 이해하기 어려운 나눔을 들을 때마다 선을 긋고 싶은 마음이 올라오기도 하지만 우리가 모두 주의 것임을 잊지 않고 더욱 사랑하게 되기를 간구합니다. 이분에 적용하기는 지체를 무시하는 마음이 들 때 공동체에 솔직히 나누고 지체들의 권면을 따르겠습니다. 청년부 소그룹 모임 시작 전 우리가 모두 주의 것이라는 사실을 잊지 않게 해주시길 기도하겠습니다. 입니다.